샬롬 할렐루야. 창세기 32장 7절에서 24절요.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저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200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젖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떼를 따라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입니다.
아버지 이삭의 집으로 향하는 야곱에게 있어서 아무래도 마음에 가장 걸리는 것은 바로 형 에서였습니다. 자신이 20년 동안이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여 살아야 했던 원인이 바로 형 에서와의 사이의 사건 때문이었기에 아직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형 에서를 만난다는 것이 야곱으로서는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지요. 그래서 나름대로는 선 가운데 방법을 동원하여 형의 마음을 풀어보고자 합니다. 자기보다 앞서 형 에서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들로 하여금 형의 마음을 풀어보려 했던 것이지요. 에서 앞에 자신을 주의 종 야곱이라 칭하며 한편으로는 자신을 지극히 낮춤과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라반에게 붙여서 지금까지 있었다 말함으로 어떻게든 형의 동정심을 자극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면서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며 형 에서에게 자신에 대한 감정을 풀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 청하고 있지요. 이는 연단받기 이전의 야곱의 모습과 비교해 본다면 그가 연단을 통해 그래도 많이 변화되었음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모습입니다. 예전처럼 자기가 강하게 살아있는 야곱이었다면 이러한 상황에서도 이처럼 자신을 낮추며 먼저 숙이고 들어간다는 것은 생각할 수 없었지요. 어떻게든 다시 한번 간교한 꾀를 써서 이 위기의 상황을 넘겨볼까 하는 생각뿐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 20년의 연단을 통해 자기라는 것이 그만큼 많이 깨어진 야곱이었기에 이처럼 형 에서 앞에 자신을 낮추며 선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하고 있지요. 하지만 야곱이 이렇게 자신을 낮춘다고 해서 그것이 완전히 자기를 깨뜨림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의 분량에 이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나름대로는 선하게 행한다 했지만 여전히 자기가 살아있는 모습이지요. 정말 마음 중심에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면서 형 에서 앞에 겸비하게 자신을 낮추어 에서의 마음에 맞추려 하기보다는 당장은 이렇게 자신을 낮춰서라도 어떻게든 지금의 난처한 상황을 모면해 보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컸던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아직은 이러한 마음이 남아 있었기에 형 에서에게 보낸 사자들을 통해서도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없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깊은 마음을 아시기에 아직은 형 에서의 마음을 주관하여 풀어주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야곱이 만약 온전한 마음에서 행했다면 이를 기쁘게 보신 하나님께서는 잠언 16장 7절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말씀대로 얼마든지 에서의 마음을 주관하여 화목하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그때가 아니었다는 말이지요. 오히려 돌아온 사자들로부터 들려오는 소식은 에서가 400인을 거느리고 야곱을 만나기 위해 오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야곱은 필시 형이 나를 해치기 위해 지금 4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데리고 나에게 오고 있구나 하고 생각하게 되었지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심히 두렵고 답답해진 야곱은 또다시 자기 생각과 방법을 동원하게 됩니다. 7절에서 8절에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종자와 양과 소와 약대를 두 떼로 나누고 가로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했던 것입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잃을 수는 없으니 이렇게라도 해서 반이라도 지켜보고자 했던 것이지요. 또한 자신의 생명도 구해보고자 했던 것이고요. 야곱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긴 것이 아니었기에 이처럼 급박한 상황이 되자 결국에는 자기적인 방법을 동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급박한 상황이 되자, 조급함, 급박한 상황이 되자 자기적인 방법이 동원된다고요. 그래서 서서히 여유 있게. 이처럼 사람이 한번 자기적인 방법에 의존하다 보면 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또다시 자기 생각과 방법을 동원하게 됩니다. 세상 방법에 의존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편 세상의 방법에 의존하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세상 방법을 찾기 마련이지요. 그리고 이렇게 세상 방법을 동원하여 해보는 데까지 해보다가 그래도 안 되니까 그때 가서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믿습니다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것은 믿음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믿음으로 하나님께만 의뢰한 것이 아니었기에 지금 와서 마음에 믿어지는 믿음이 쉽게 주어질 리가 없지요. 또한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 의지한다고 했다가 안 되면 또다시 세상 의지할 것이기 때문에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믿음으로 하나님께만 의뢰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야곱도 만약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의지했다면 지금의 상황에 당연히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아직도 자기 생각과 자기적인 방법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100% 하나님 앞에 의지하지 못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을 동원해 가고 있지요.
지금 이대로 형 에서를 만났다가는 모두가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어떻게든 자기 소유를 지켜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자기의 모든 소유를 두 떼로 나누었던 것입니다. 형 에서가 한 떼를 치면 다른 한 떼는 그 틈을 타서 피하려는 의도였지요. 야곱은 일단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조치를 취한 다음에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9절에서 12절에 야곱이 또 가로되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옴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냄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녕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기는 기도라 할 수 없습니다. 이미 자기 나름대로의 살 길을 찾기 위해 육적인 방법을 취해 놓은 다음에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고 있지요. 야곱은 만약 자신이 취해 놓은 방법이 자기 보기에 완벽해 보였고 자신의 계획대로 순조롭게 되어질 것 같았다면 이처럼 하나님을 의뢰하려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나름대로 조치를 취해 놓은 후에도 여전히 마음에 두려움이 임하게 되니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된 것이었지요. 그러면서 예전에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야곱이 올린 기도도 하나님 앞에 합당한 기도는 아니었지요. 야곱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예전에 나에게 이렇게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지금 그 기도를 보장하사 자신을 형 에서로부터 지켜주시라는 것인데 이는 결국 자기 입장만을 생각한 기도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옳지만 무조건 예전에 축복하신다 말씀하셨으니 지금 그대로 이루어 달라는 식의 기도는 합당한 기도라 할 수 없지요. 자신이 하나님의 보장을 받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되기 위해 노력하면서 약속대로 이루어 달라 기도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만약 누구든지 일단 한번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의 언약을 받기만 하면 그것으로 다 된 것처럼 생각하게 된다면 과연 어떤 결과가 일어나겠습니까? 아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축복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지금 그 약속대로 축복 주세요, 이렇게 기도만 하고 있겠지요.
그러나 성경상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이 놀라운 축복의 언약을 받았다 해서 그 즉시로 축복이 임한 것이 아니었으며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온전히 변화되어 나왔을 때 축복의 언약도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지예정하시는 가운데 축복의 언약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축복을 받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야 하는 것이며 그 언약이 이루어지기까지 계속해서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상황에서 야곱도 무조건 예전에 주신 언약을 떠올리며 이루어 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에게 주신 언약대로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그 언약대로 이루어지기 위해 지금 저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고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옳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자기 뜻대로 기도했던 것이고 기도를 올리고 나서도 여전히 자기 방법대로 일을 이루어 나가지요. 앞서 사자들을 보내어 에서의 마음을 풀어보려 했던 일이 뜻한 대로 안 되자 이번에는 예물과 함께 종들을 내보내면서 다시 한번 겸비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잠언 21장 14절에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는 말씀과 같이 육의 사람의 마음을 잘 아는 야곱은 형 에서의 마음을 흡족케 할 만한 예물을 택하여 함께 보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도 7은 7, 7이 14, 7, 3, 21 그렇게 되죠. 거꾸로 하면 잠언 21장 14에 7 하면 7, 3, 22, 7, 2, 14 그렇게 돼요. 은밀한 선물은 그 말씀이요. 14에서 15절에 보면 암염소가 200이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전나는 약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했습니다. 나름대로 어느 정도의 예물이면 형 에서의 마음을 풀 수 있을까를 생각하여 이 정도의 예물을 택한 것이었지요. 우리는 여기서 야곱의 계산적인 면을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생명이 걸린 상황에서도 이처럼 끝까지 계산적으로 돌아가고 있었지요. 야곱이 준비한 예물이 일반인들이 볼 때는 결코 적은 예물이 아니었지만 야곱의 전체 소유에 비하면 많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즉 야곱은 이런 위태한 상황에서도 결코 자신의 소유를 다 주면서까지 형 에서에게 굽히고 싶지는 않았던 것이지요. 그러나 마태복음 16장 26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는 말씀처럼 만약 형 에서에게 목숨을 잃는다면 야곱이 가진 그 많은 재산도 무슨 소용이 있겠는지요. 설령 자신의 소유를 다 준다 해도 그렇게 해서 형 에서의 마음을 풀 수만 있다면 차라리 모든 소유를 다 예물로 주는 것이 낫지요. 하지만 야곱은 철저히 계산적이었기에 이러한 순간에서도 어느 정도 예물을 주면 형 에서의 마음을 녹일 수 있을까를 생각하여 그 선까지만 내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야곱은 아직 자신을 다 내어줄 수 있을 만큼 낮아지고 겸비해져 있었던 것은 아니었지요. 사람이 어려운 처지에 처하게 되면 당장에는 자신을 낮추며 겸비한 태도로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온전히 자기가 깨어지기 전에는 결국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자신이 생각할 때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은 선까지만 자신을 낮추고 양보하는 것이지, 만약 그 이상을 내어주어야 한다고 하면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다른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했을 때 일단은 자신이 잘못한 것이기 때문에 먼저 상대의 감정을 풀고자 노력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그렇게 한 번, 두 번 계속 풀려고 노력해도 여전히 상대가 감정을 풀지 않으면 자신이 생각하는 선까지만 노력해 보다가 결국 포기하고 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도 상대가 감정을 풀지 않으니 이제부터는 모든 것이 상대의 잘못이다 하며 자신은 할 바를 다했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처음에는 자신이 굽히고 들어가서라도 상대를 풀어보려는 의도였는데 자신이 생각하는 정도를 넘어서 굽히려다 보니 오히려 자존심도 상하고 감정이 상한 것입니다. 아직도 자기가 살아있다는 증거이지요. 물론 이때 상대편도 적당한 선에서 사과를 받아주고 감정을 풀었으면 좋았겠지만 서로가 생각하는 입장도 정도의 차이가 있다 보면 결국 서로 간의 감정을 풀지 못한 채 감정의 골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어느 한쪽이 먼저 완전히 자기를 깨트리고 무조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마음이 된다면 아무리 깊은 감정의 골이라도 풀리게 되지요. 야곱도 바로 처음부터 이런 마음이 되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라도 형 에서와 화평하고자 했다면 에서의 마음도 움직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아직 그러한 수준이 아니었지요. 하지만 예전과 비교하면 야곱에게 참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 야곱이라고 하면 이런 상황에서도 자기 입장만을 생각하며 내가 장자권도 정당한 방법으로 가져온 것이고 장자로서의 축복기도도 장자권이 있는 내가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다. 내가 형 때문에 20년이나 타향살이까지 했으니 이제는 마음을 풀고 나를 받아들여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이렇게 큰 축복까지 나에게 주셨고 이제 그 중에 일부를 형에게 줄 테니 예전의 일들을 다 잊어버리자. 이와 같이 말할 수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연단을 거쳐온 야곱은 이제 자기 입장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형의 입장도 생각하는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형 앞에 먼저 자신을 낮추며 이처럼 종들을 통해 예물까지 보내면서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서 보내는 예물이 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라고 말하지요. 그것도 한 차례만 이렇게 하도록 시킨 것이 아니라 세 떼로 나누어 보내면서 각각의 때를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동일한 말을 하도록 시킵니다. 야곱의 치밀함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모습이지요. 한 번에 안 될 것까지 고려해서 2차, 3차의 대비책까지 강구해 놓는 것입니다. 분명히 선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 같고 하나님께도 의뢰하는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왠지 계속해서 자기적인 방법, 자기적인 생각과 방법이 나오고 있죠. 야곱은 지금 자기 생각을 동원하는 방법과 하나님께 의뢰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병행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자신의 생각을 동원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지는 못하겠지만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뢰한다 하면서도 여전히 자기 생각 가운데 방법을 동원하고 있지요. 물론 야곱이 형 에서에게 보내는 종들과 예물을 세 떼로 나누어 보내는 것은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의 이런 행동을 자기적인 생각과 방법을 동원했다고 하는 것은 그가 어떠한 방법으로 이렇게 했느냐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 가운데에서 이러한 방법이 나왔다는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만 하던 아브라함도 이처럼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을 동원했다가 그것이 철저히 깨어지는 계기가 있었지요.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난 아브라함은 점점 남방으로 옮겨가던 중 기근을 피하여 애굽에까지 내려갑니다. 그런데 애굽의 사람들이 자신의 아내의 아리따움을 보고 혹여 자신을 죽이려 할지 모른다는 걱정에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에게 누이라 하라 시키지요. 나름대로는 이렇게 하는 것이 지혜라 생각했겠지만 이로 인해 아브라함은 오히려 아내를 빼앗기는 난감한 상황에 처하고 맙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상황은 해결되었고 하나님은 이 사건을 계기로 하여 자기 생각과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가를 철저히 깨달았지요. 그래서 이후로는 모든 것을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방법대로 맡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곱도 바로 이러한 모습이 되기까지 지금까지 연단을 받았던 것이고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게 되지요. 종들 편에 예물을 앞서 보낸 야곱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사도를 인도하여 얍복강을 건너게 하고 자신은 홀로 남습니다. 그렇다면 야곱은 앞서 보낸 종들로부터 회신도 오기 전에 갑자기 왜 이렇게 한 것일까요? 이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관해 주신 것입니다. 야곱이 마침내 철저히 깨어지는 순간을 막기 위한 준비가 필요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주관해 주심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야곱이 이처럼 자신보다 자기 아내와 자녀들까지도 강을 건넸다는 것은 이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에서의 손에 맡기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좀 전까지만 해도 자신의 계산 속에서 적당한 타협점을 찾으려 했던 야곱이 마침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있는 순간이지요. 이는 육적으로 볼 때 야곱의 상황이 얼마나 절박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장면입니다. 지금까지 그토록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지 못하던 야곱이 이처럼 절박한 상황이 되자 결국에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상황까지는 계속해서 자기 생각과 방법이 나왔지만 이제 더 이상 자기 힘이나 능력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다가오자 이런 모습이 나오더라는 말이지요. 하지만 야곱이 온전히 깨어지기 위해서는 아직 겪어야 하는 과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는 사건이었지요. 그런데 이때 야곱이 씨름한 대상이 하나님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라고 말씀했지요. 아직 성결되지도 않은 야곱이 만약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씨름을 했다면 당연히 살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야곱의 씨름한 것은 누구이며 야곱이 하나님과 직접 씨름을 한 것이 아님에도 왜 하나님과 씨름했다고 말하는 것이었을까요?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기 위해 강 건너편에 진을 치고 있는 상황에서 야곱이 그날 밤에 편히 잠을 잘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형 에서의 손에 맡긴다는 의미로 자신의 모든 가족과 소유를 강 건너편으로 보내고 자신은 홀로 남아 있으면서도 그 마음이 편할 리가 없지요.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고는 하지만 아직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깨어져서 하나님께만 의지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야곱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지요. 자신의 집을 떠나 올 수밖에 없었던 당시의 상황에서부터 라반의 집에 거하는 동안에 있었던 일들, 그리고 지금 형 에서를 눈앞에 두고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기까지 야곱의 머릿속에는 지난 세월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어디에도 의지할 곳 없이 홀로 남겨진 절박한 상황이 되어서야 야곱은 지난 날들을 돌아보며 자신의 모습을 되짚어 볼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면서 자신의 지난 모습들도 깨달아 보게 되고 지금 왜 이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었는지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시간이 주어지지 않았다면 야곱은 자신을 돌아볼 기회도 없이 하나님과 씨름하는 상황을 맞게 되었겠지만 바로 이러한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볼 기회가 있었기에 야곱은 마침내 철저히 깨어질 수가 있었죠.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시험이나 연단이 왔을 때 그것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갖는 경우가 많지요. 그동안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시험이나 문제를 만나게 되니 자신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되더라는 말이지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담이 되었던 것을 발견하기도 하고 첫사랑의 뜨거움을 잃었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하며 미지근해진 자신의 신앙을 깨닫게 되는 귀한 기회를 얻게 되지요. 야곱도 그동안 자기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형통하게 인도받아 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특별히 자신을 돌아보고 문제점을 발견하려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긴박한 상황이 다가오자 이처럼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마침내 시편 37편 5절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리라는 말씀대로 철저히 자신을 깨트리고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법을 깨닫게 됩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리라. 시편 37편 5절입니다. 결국 야곱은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것이 자신의 살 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에 하나님과 씨름을 할 때 환도뼈가 위골되면서까지도 생명을 다해 하나님 앞에 끝까지 매달리는 것을 볼 수 있지요. 바로 그동안에 연단의 값진 열매로 나와지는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연단을 통해 자기라는 것이 얼마나 무익하고 헛되며 가치 없는 것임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깨달아야 변화가 돼요. 깨닫지 않으면. 그래서 나를 철저히 깨뜨리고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것이 바로 축복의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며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는 말씀과 같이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깨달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만 의뢰하는 법을 터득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 의뢰하는 법을 터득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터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이론, 내 지식, 내 힘과 능력 등 내가 하고자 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방법대로만 인도받아 나간 우리가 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3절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말씀대로 우리 범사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경영하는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아멘.